안녕하세요, 문군입니다. 오늘은 제가 헤어스타일링 하는 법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머리를 감고 젖은 모발 상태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사실 남자들은요, 헤어스타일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때로는 순수해 보이기도 하고 또 댄디하고 섹시해 보일 수 있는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는데요. 그만큼 헤어스타일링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겠죠. 오늘 제가 할 헤어스타일링은 바로 포마드 스타일링입니다. 사실 포마드는 아, 내가 집에서 하기 좀 어렵지 않을까? 전문가의 손길을 좀 빌려야 좀 더 멋있게 되지 않을까? 라고 생각하셨을 텐데, 오늘은 제가 정말 집에서 쉽고 간편하게 따라할 수 있는 포마드 스타일링법 보여드릴 테니까요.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? 네, 먼저 포마드를 하기 위해서 준비물을 알려드릴게요. 드라이빗, 드라이기, 오일 엘릭시어, 왁스. 네, 젖은 모발에 이 syoss 오일 엘릭시어를 사용해 줄 건데요. 저는 두 번 정도 펌핑을 해서 이렇게 해서 머리에 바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저는 딱 오일 엘릭시어를 사용할 때마다 느끼는 점이 향이 너무 좋다. 너무 부드럽다. 향이, 이 머스크 향이 머리 두피를 샥 휘감으면서 야, 예술이다. 그리고 여자친구 머리에서 이런 향이 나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향이고, 사실 오일을 사용했을 때 아, 끈적이지 않을까? 어, 좀 무겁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전혀 끈적임이 없이 정말 가볍게 사용할 수 있고, 이거를 이렇게 사용했을 때 또 좋았던 점은 우리가 이제 고데기나 드라이에 열을 강했을 때 모발이 손상될 수 있잖아요. 그 모발 손상을 방지할 수 있는 효과가 들어있다 그래서 저는 헤어스타일링 할 때마다 이 오일 엘릭시어를 꼭 사용해주는 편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포마드를 하기 위해서 머리의 비율을 칠 대 삼 정도로 나눠줄 건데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 눈썹 끝 부분 위로 올라가서 이 정도 잡아줘서 드라이기 빗으로 네, 이렇게 칠 대 삼으로 머리를 좀 나눠봤는데요. 제법 포마드 스타일링에 가까워졌죠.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한 번 더 볼륨감과 고정을 하겠습니다. 네, 드라이기로 이렇게 볼륨을 살리고 왁스로 한 번 더 고정을 해줄 건데요. 사실 포마드 왁스를 사용하면 다 좋은데 사실 가장 아쉬웠던 점이 고정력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일반 이 spiking 왁스, 좀 고정력이 강한 왁스를 사용해서 포마드 스타일링을 마무리 해볼 건데, 이렇게 해도 되는 이유는 바로 오일 엘릭시어를 사용해서 이미 볼륨감과 이런 광택감이라는 걸 살려놨기 때문에 이렇게 고정력이 강한 왁스를 사용해서 고정시켜도 충분히 포마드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오일 엘릭시어를 한 번 더 사용해서 잔머리와 광택감을 살려주겠습니다.
사실 그냥 왁스를 썼을 때는 그냥 윤기도 없고 그냥 매트하기만 했었는데 이렇게 오일 엘릭시어와 함께 사용해주니까 은은한 광택감과 함께 잔머리도 저절로 정리되니까 저는 이 부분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 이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. 집에서 쉽고 간편하게 포마드 스타일링 함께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?